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문화예술 이야기를 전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하천이 가로로 흘러 횡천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날의 이 강원도 횡성군의 유래는 이 고구려 지명이었던 횡천으로부터 유래가 됐다라고 전해오고 있는데요. 이 횡성 지역의 하천이 가로로 비켜서 동에서 서로 흐르기 때문에 붙여진 명칭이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횡성의 별호로 화전, 꽃밭이라는 의미의 이 화전이라는 명칭이 별호로 불려졌었던 이유는 바로 지금의 갑천면 화전리, 부동리 일대가 현의 중심지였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치도에서 횡성의 중심을 이루는 것이 화전리가 되겠고요. 이곳에 관아의 많은 시설, 건물들이 바로 이곳에 집중되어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지금 하천의 경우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강원도 횡성군이 바로 이 횡성이라는 말이 횡천에서부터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갑천면 화전리의 지금 영역을 표시해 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횡성댐이 세워지게 되면서 이곳에 횡성호수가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횡, 화전리 일대가 이렇게 수몰이 돼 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옛 신석기 시대부터의 유적을 갖고 있었던 이 회, 화전리뿐만 아니라 구방리, 구, 부동리, 중금리 등의 마을들이 이렇게 수몰이 돼 버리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 횡성호를 중심으로 해서 횡성호수길이라고 하는 것이 새로운 명소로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내륙에 이렇게 넓은 인공호수가 만들어지게 되었고, 이를 중심으로 해서 이것을 걷는, 흙길을 걷는 이런 자연 생태길로 만들어지게 되면서 횡성의 새로운 관광거리로 자리 잡게 된 것이 바로 이 횡성 호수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이 호수길이 출발하게 되는 이 화전리 일대에 마음의 고향 화성의 옛터라고 하는 공간을 마련해서 이런 수몰된 지역의 유물들을 모아가지고 하나의 전시장을 꾸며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 이 중심의 화전이라고 하는 마을은 화성 혹은 횡성의 옛 이름으로 쓰여졌을 뿐만 아니라 관청이 있었고, 특히나 수리, 수리시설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넓은 뜰을 이루고 있었던, 땅이 비옥한 중심을 이루었었던 땅이 바로 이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넓은 들판이 있는 버덕말에 있었던 동네가 바로 이 화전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의 행정의 중심을 이루는 곳이 바로 이 화전리 일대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도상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많은 관아의 건물들이 이곳에 집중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옛 영화를 기리기 위해서 화성정이라는 정자가 이렇게 복원이 되어 있고, 구방리, 포동리, 중금리, 부동리 등의 옛 마을의 역사들을 함께 모아서 기억하는 공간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지역을 대표할 만한 문화유산으로 우리가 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중금리 삼 층 석탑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이 중금리 탑둔지라고 하는 옛 절터에 있었던 탑을 이 수몰이 되게 되면서 이곳으로 옮겨오게 되었는데요. 강원도 지역의 쌍탑이라고 하면은 치악산 상원사를 들을 수 있겠고요. 특히 이 탑을 보호하기 위해서 팔부중상을 새겨놓던 예로서는 진전사에 있는 양양 진전사 삼 층 석탑이나 설림원지의 삼 층 석탑이 그 예가 될 텐데요. 특별히 이 상륜부의 불상이 새겨진 특이한 양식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중금리 삼 층 석탑이자 쌍탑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이 구 세기 말만 하더라도 이 시기에 이 지역이 대단히 번성을 했었다는 하나의 상징되는 탑이 바로 이 탑이 되겠고요. 현재는 이전을 해와서 사이좋게 이 두 탑이 함께 어깨를 마주하고 있는 쌍탑의 형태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런 삼 층 성탑이 횡성호를 바라보고 있는 자리에 이렇게 넓은 터 위에 복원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삼 층에다가 이 기단부에는 팔부중상이 새겨져 있다는 것이 바로 공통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석탑의 특이한 예는 바로 이 상륜 부분에 지금은 깎여져 나갔지만 불상이 새겨져 있다는 것이 하나의 큰 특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지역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특이한 불교 문화가 크게 번성을 했었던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횡성댐 때문에 이제는 마을을 떠나버리게 되었던 사람들이 하나의 망향의 공간으로 이런 전시관을 마련해서 이를 기억하려고 노력하는 곳이 바로 오늘날의 횡성호를 중심으로 하는 횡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가로에서 서쪽으로, 소위 동에서 서쪽으로 흐르는 횡천이 있었던 옛 명칭을 갖고 있는 강원도 횡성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